야, 도헌아, 너의 인생의 첫 입시 결과인데 어떠냐?
맞네. 맞네, 맞네.
와, 그,
어, 진짜 처음이네.
아,
거기가 서경대야.
맞아. 심지어 서경대.
야, 아니 첫 입시 결과 그치 시험에 도헌이 인생의 첫 실기고사의 첫 입시거든?
아, 그렇구나. 그러네.
자, 소감이 어떤 것 같아?
와.
딱이요.
떨린다, 떨려. 어?
웃음밖에 안 나와요.
뭐야 안 들려 크게 얘기해봐.
웃- 웃음밖에 안 나와요.
웃음밖에 안 나? 왜?
약간,
실성했어? 그 실성 드립까지 나오네.
가자, 가자, 가자. 녹음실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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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울어줄 것인가, 같이 웃어줄 것인가.
너는 왜, 너는 왜 내 손을 잡아?
아, 어, 이거는 진짜 너무 리얼, 나 카메라가 떨려.
아, 떨린다. 내가 떨린다. 야, 도원아, 나 진짜 이거는 생리얼이야, 생리얼.
너무 리얼이야, 이건.
와,
와,
어, 어떡해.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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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토할 것 같아. 아, 어머나.
들어와. 들어와.
어,
와.
야, 진짜 생리얼이다.
못 올리게 되는 거 아닌가요?
와. 어, 야, 너무.
아, 어떡해.
자, 어디 주인공 어디, 어,
여기 있어요. 있어요.
야, 너무 아파 보이지?
구도헌 군 여기 있으시죠?
리포트.
도원아, 나 배 아파.
저는 홈페이지고. 아, 어떡해.
바로 아 진짜
뭐야, 심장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이거. 어, 도원이 심장 엄청 빨리 뛰어.
어, 도헌이가 이쪽, 내, 내가 요렇게 좀
어떡해.
나 트레이너 20년 했어 내가 이걸 모를까
갈게요.
일로 오세요, 도도언님.
음.
그래, 도원아.
어야.
주인공인데. 도원아.
어떤 주인공이 될지.
맞아. 와.
위로 넘어가는 거 아니지?
와.
비련의 남자.
도원아, 쌤 받쳐줄게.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봐줘 이거
받쳐줄게. 뒤로 넘어가면.
어디, 어디요?
서경대 예술대학 2단계 전형 응시자 확인
아!
야 이것도 되게 잔인하게 뭔지 아냐?
엄청 커.
합격자 1차 합격자도 아니야 2단계 응시자 확인
그러니까.
야 몇 시죠, 지금?
아직 너네 합격이 안 할 것인가 말
어.
지금 몇 시죠?
것인가.
어, 안 나오네.
2단계도 정용님 왔어요.
자 1단계 통과 여부 조회
1시 40분.
와.
어 지금은 오후 1시 40분 20,
아, 바로 가기.
오케이, 부럽다.
21일 자 1단계 통과 여부 조회
야, 도마 이거 너무
와,
와, 오,
도원아, 내 진짜 손 떨린다.
야 우리가 서로 어색하게 아 하고 돌아서느냐 와 하고 끝나느냐
서경대학교. 와.
야, 돌아설 준비.
야, 나 못 보겠다.
한번 오셔야죠, 도원님. 어떻게, 어떻게.
자 일단 우리 이거 저 저 그거니까 개인정보니까 빨리 얘기해봐 몰래 나한테 얘기해봐
수험번호. 예.
음, 어, 그래, 그래.
보여줘봐
어, 떨린다.
일단 생년
수험번호요?
카메라가 떨려요, 지금?
어 수험 아왜 이렇게 손을 떨었어
야, 너무 떨린다.
아, 근데 이건 진짜 서경대. 아, 나 손 땀 너무 나.
어, 너 카메라가
와, 너무
완전,
떨려.
아, 아 너무 떨려.
완전. 나안 떨리잖아, 진짜.
아
다른
진짜 다른
근데
데도 아니고.
학교라.
사실 나도 멀쩡한 척하는데 되게 긴장돼
어.
네, 도원이 손 좀 잡아줘요.
어
약간 손을 막.
차가워. 너무 차가워.
그니까, 손 좀 잡아줘요.
아, 손은 좀 그렇고.
아니 좀 이게 애정이 없어 애정이 없어
약간 이렇게 어쩔 수
저 긴장 풀라고 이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느낌.
기도하자. 일단 내가 누누이 발표할 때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대학교가 인생의 다가 아니고 오늘의 승자가 내일의 승자일 수도 없고 오늘의 패자가 내일의 패자일 수도 않다. 알지? 항상 결과를 받아들이고 만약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자만하지 말고 어, 너가 이제 거만 도원이잖니?
어.
그래서 어,
엄한도원.
그만둬.
겸손도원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해주고 우리 친구들도 붙으면 칭- 너무 크게 응원해주고 떨어지면 이렇게 괜히 위로하면 덜 받거든 남자들은 그냥 내비둬 그지?
네.
그게 낫지 어 남자들은 그게 나아 어 남자들은 이해할 거야 뭐 안 되는데 자꾸 옆에 와갖고 괜찮아 막 이러면 아 내비 더 짜증나
자신 있어요. 음.
아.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괜찮으려고 애쓰는데
음.
아,
어자
아,
아.
와 갑시다 자!
아!
엔터! 또 시작했다
아, 좀 저기요.
발표 기계 작동
어, 어.
뜬뜬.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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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와우.
핫!
어, 도원이가 안 보인다.
아.
핫!
너무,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진짜 간다. 나는 기도까지 다 끝났어. 난 마음의 준비가 끝났어.
아, 제가 아직 안 끝났어요.
아, 기다릴게.
아, 진짜 안 끝났나 보다.
어,
아,
첫 시험.
아, 무선 마이크, 아, 마이크래.
합격을 주관하는 자!
아, 나 정신이 없다. 어.
간다. 진짜 간다.
어.
얘들아, 두구두구 한번 해주라.
이거 나도
2020년 10월 21일 구도헌의 서경대 1차 발표 합격 결과 는! 야 같이 봐야지 분위기 봐. 저기 봐 결과 는! 와 통과! 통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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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구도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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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야 던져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구도헌! 어 대박! 야!
아,
야, 야, 야.
울지 마.
아니, 이거 우라 유튜브 각이야. 빨리 올려. 봐봐.
와.
아, 안 울어? 그 정도로 안 절실했나 보다?
너도 눈물 안 나지?
그 정도로 안 절실했나 봐? 안 우네?
2차부터야, 2차부터야.
어.
어우.
잘했어. 어, 잘했다.
와.
잘했다.
와.
와, 멋있다. 아유, 내가,
어, 어, 소름
현실적인 거 아니야?
야, 내가 잘 봤다고 했잖아.
돋아.
이거 붙을 것 같았어. 아, 대박이다.
어,
선생님 좋으신 거 맞죠?
아, 엄청 좋죠.
잘했어. 잘했다. 진짜 잘했다.
당연하죠.
황금 손가락.
와.
네. 야, 그래도, 그, 첫 시험에, 고3이 첫 입시에, 그것도 서경을, 첫 결과를 해냈다는 건 대단하다.
그러니까. 첫 결과인데. 엄청나다. 와.
아, 좋았어.
와.
감사합니다.
멋있다!